오빠, 구독은요? 맞네, 강제 부먹이네. 아, 찍먹하라고요? 집에 소스 전자레인지 그릇이 따로 없어요. 아, 저거 본죽 그릇 또 써도 돼요? 본죽 먹고 썼던 그릇이 있긴 한데. 오늘 예뻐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탕수육, 아니, 중국집 갔다 오셨구나. 정말 고급집은 부먹이래요. 정말 고급집은 부먹이고, 보통은 찍먹이라고 해요. 스즈무라 어서와. 스즈무라 안녕. 아, 복먹이에요? 정말 고급집 복먹인가요? <gasps> 역시, 역시 고급 복먹. 그냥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이거 해볼게요. 부먹으로다가. 맞죠? 어쩔 수 없지 뭐. 아, 소스가 되게 크네. 케찹 탕수육 소스. 아, 타페남 잘 자요. 타페남 고맙습니다. 잘 자요. 그냥 이거 부먹할래. 저는 사실 부먹 찍먹 크게 가리진 않는데 그냥 웬만하면 찍먹 먹으려고 하는데 너무 맛이 없거나 너무 저렴한 학교 앞에 저렴한 데 가면 부먹, 아니 찍먹 하려니까 너무 맛이 없는 데가 많더라고요. 예전에 대학교 앞에 갔는데 너무 맛이 없어서 이거는 무조건 그냥 부어서 먹어야겠다. 부어서 불려서 먹어야겠다. 그랬었어요. 애들하고 갔을 때. 부융 어서와. 비와이 무좀님 안녕하세요. 소스가 상당히 많네요. 보통 이런 거 소스 되게 부족하게 들어있는데 얘는 소스가 듬뿍듬뿍 들어있네요. 예. 50초 돼요 그랬지? 뚜껑 덮는 건가? 뚜껑을 열고 데우래. 그래요? 뚜껑 열고.
맞아요. 편의점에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네요. 사실 오늘 만약에 막걸리 제가 안 먹었으면 맥주 한잔 하려고 그랬는데. 짜자잔. 어머야, 이렇게. 탕수육과 그리고 누룽지 같은 게 들어있네요. GS에 파는 이거. 맥주 마시면 또 온다고? 중요한 건 지금 맥주가 너무 안, 술이 너무 안 땡겨요. 아까 막걸리 50초 돌렸죠? 50초 써있는 대로 먹어볼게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우니까 소스가 약간 물처럼 사르르 녹았네요. 되게 뜨거울 것 같은데? 별로 안 뜨겁네. 그냥 가격만큼. <laughs> 돈이 많고 많이 먹으면 중국집 게 낫고 이렇게 간단하게 먹으면 괜찮네요. 근데 편의점 음식 중에서는 맛있는 거 별로 못 봤는데요. 마미리님 안녕하세요. 푸아팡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푸아팡님 팬가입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음식물이 입에 있어가지고. 네, 푸아팡님 퀵뷰 드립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주 뵀으면 좋겠네요. 푸아팡님, 네, 퀵뷰 드립니다. 네네.
퀵뷰 드렸습니다. 네네. 팬가입하시면 퀵뷰 드립니다. 사실 근데 편의점 도시락도요. 맛있는 거는 뭐가 있는 건 모르겠고 그냥 가격 대비 부대찌개 도시락 이런 것도 그냥 가격 대비 그냥 혼자서 간단하게 먹고 싶을 때, 그러니까 사실 편의점 음식은 밖에서 팔지 않는 시간대에 그 음식을 먹는다는 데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 안 그래요? 탕수육도 갑자기 새벽에 만약에 24시간 중국집이 없을 때 갑자기 탕수육이 땡겨. 그럴 때 먹으면 괜찮은 거지. 당연히 영업시간에는 중국집 가셔야죠. 로맨서님 안녕하세요. 부대찌개 근데 그냥 괜찮던데. 그냥. 와, 로맨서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여러분 팬가입은 흐름입니다. 지금입니다. 팬가입 시간. 로맨서님. Thank you. <laughs> 팬가입 고맙습니다. 로맨서님 퀵뷰 선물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퀵뷰 드렸습니다. 로맨서님 고맙습니다. 우리 러브러브님도 초코 선물 thank you. やめて気持ち 이크이크 thank you. 러브러브님 초코 선물 고맙습니다. 추추 한번더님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 추추 한번더님. 와, 민국이야 꾹꾹님, 민국이야 꾹꾹님까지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 자, 추추 한번더님 그리고 민국이야 꾹꾹이님 또 너무 팬가입 고맙습니다. 어머, 어떡해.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지금 힘들어. 자, 그거 드릴게요. 케이크 드릴게요. 방송 사고가 자꾸 나네요. 자, 우리 추추 한번더님 그리고 민국이야 꾹꾹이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퀴크 드렸어요. 자주 봬요. 어이구, 자주 봬요. 맞아요. 편의점은 진짜 가끔씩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가끔씩 드셔보시면 됩니다. 저 이제 음식 좀 먹을게요. 아니요, 식진 않았어요. 근데 좀 별로긴 해. 정말 내가 탕수육이 너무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면. <laughs> 원래 계획은요, 제가 집에 짜장밥이 있어요. 짜장밥 그거 햇반으로 하는 짜장밥이 있어가지고 아, 짜장밥이랑 이거랑 먹으면 되겠다 이 생각했는데 짜장밥까지 먹으면 배가 너무 부를 것 같아요. 푸니일님께서 언니 먹는 모습 보면 저도 사 먹고 싶어져요. 커피도 그렇고. 이거 누룽지요. 누룽지가 들어있어요. 누룽지. 네, 누룽지가 들어있네요. 이거 어떻게 찍어 먹는 건가 이렇게? 네. 누룽지가 아니라 그거 같은데요? 이거 과자 같은 거 있죠? 쌀과자? 그거 같아요. <laughs> 뭔가 3,000원에 가격을 맞추려고, 아, 누룽지에도 소스 묻혀야 돼요? 뭔가 3,000원에 맞추려고 했는데 탕수육만으로 3,000원어치 채우니까 너무 빈약한 거야. 그래가지고 고기 몇 개 빼고 <laughs> 누룽지 넣은 거 아니야? 단가 맞추려고. 단가 맞추려고 부피도 늘려야 되니까. 그 쌀과자 그거야. 맞아. 플레이어 MA는 추천 고맙습니다. 누룽지 2개 들어있네요. 배고파져요? 누룽지 그냥 주나? 약간 누룽지가 애매해요. 우리가 먹는 누룽지는 아니야.
우리가 먹는 누룽지랑은 좀 달라요. 이건 약간 튀긴 거? 누룽지 튀긴 거 아닌가? 튀겼지만서도 약간 눅눅한? 응! 아까 겉에는 되게 눅눅했는데 안에는 또 바삭바삭바삭하네요. 튀긴 거. 아, 방금 사이드는 눅눅했는데 가운데는 바삭바삭하네요. 겨드랑이 보여주세요. 사타구니 보여주세요. 사타구니 보여주세요. 진짜 보여주면 보티, 보고 튀기. 보여드릴 테니 겨드랑이 보여주세요. 아니, 제가 보고 친다고요. 저만 보고 저는 안 보여드린다고요. 무슨 말 하는 거야. 거울 보고 본인 거 보세요. 바로바로. 이응 기억이 뭐예요? 방배오빠. 방배오빠 어서와요. 방배오빠 오랜만. 방배오빠. 방배오빠 오랜만. 반갑습니다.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방배 오빠 오랜만이네요. 겨드랑이가 그렇게 궁금한가? 내가 한번 먼저 볼게요. <laughs> 나도 내 겨드랑이가 궁금하긴 하네요. 겨드랑이 깨끗한가? 깨끗한 것 같아. 응, 겨드랑이 깨끗한 것 같아. 제가 방금 확인해봤는데 나쁘지 않았어, 사실. 그런가? 거의 오픈 안 했어요? 방배 오빠 필살기. 필살기인가요? 필살기. 5번 들어오기. 버퍼가. 여러분 조만간에 팬아트 콘테스트 할 거니까 미리미리 팬아트 많이 올려주세요. 근데 이 탕수육은 부먹이 난 것 같아. 이 탕수육 상태는 부먹이 낫습니다. 참고하세요. 찍먹 수준의 하이 퀄리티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요. 소스가 이렇게 흘러가지고 아까 누룽지 있던 자리로 소스가 흘러 들어가요. 그래서 누룽지는 자연스럽게 소스가 이렇게 찍어지네요. 몰랐어. 먹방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아니고 방종하고 먹으면 너무 시간이 늦더라고요. 아니 아까 제가 1부 때 꽉 조이는 옷을 입어가지고 대쪼녀가 뭐예요? 대신 쪼, 쪼. 저는 대신 조립해주는 그거 아니었나요? 다 먹어가요. 빨리 먹을게요. 우리 딸 사랑해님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아까 점심 먹고 저녁 먹기 전에 갑자기 오빠가 <laughs> 주섬주섬 짐을 나가려고 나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주섬주섬 짐을 챙기고 있어서 아빠랑 저랑 어디가? 이러더니 갑자기 오빠가 제주도가. 이래가지고 아빠랑 저랑 벙쪄가지고 있었는데 좀 황당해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아빠 카톡 온 게 오빠한테 도착하면 전화하라고. 근데 도착 아까 온 카톡인가? 뭐지? 아니 얘기도 안 하고요. 뭐 만약에 보통 제주도 그 표 예약하고 이랬으면 이렇게 말하잖아요, 가족들한테. 근데 갑자기 조금 있다가 제주도 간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빠랑 저랑 뭐? 너무 황당해가지고 그게 뭐냐고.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갔다가 내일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갑자기 가는 거예요. 너무 황당해하더라고요. 아니 요즘에는 오빠랑 얘기할 시간도 없어서 티격태격도 안 하고요. 티격태격을 하지 않아. 나이가 있어서 그런가 티격태격 안 해요. 요즘에는 만날 일이 없어. 오빠가 이제 건축? 건설? 건설 쪽에 있는데 새벽에 되게 일찍 나가요. 그래가지고 새벽 5시, 집에서 5시에 나가나? 이러고 저녁에도 막 친구 만나고 늦게 오는데 오자마자 자니까. 음. 오빠랑은 얘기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카드캡터 체리에 나오는 체리 친구 지수 닮았다고요? 그거 안 봐서 모르겠어요. 이거 그냥 저렴하게 먹기엔 좋네요. 저렴하게 탕수육을 느끼고 싶을 때. <laughs> 저는 어디 가면 그날 밤에 집에 전화해서 만날 아빠 저 여기 덕유산인데 오늘 자고 갈게요 하면 아빠가 버럭하세요. 하지만 이미 잠잘 준비하고 전화한 거임. 저는 미리 말하는 편이에요. 음. 아, 저는 딱 한 번 그랬다. 저는 딱 한 번 뒤늦게 말한 게 <laughs> 수술하는 거. 태국 가기 전에 엄마한테 미리 말했는데 아빠한테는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집에 있다가 갑자기 언제 말했더라? 이미 태국 티켓팅은 일찍 돼 있거든요. 2달인가 3달 전에 돼 있어요. 근데 아빠한테는 계속 말 안 하고 아, 언제 말하지 언제 말하지 이러다가 태국 가는 걸 하여튼 저도 거의 급박하게 막 하루 전인가 이틀 전 하루 전인가 말한 것 같아. 왠지 비행기 못 타게 할 것 같은 거예요. 느낌이. 그래가지고 하루 전인가 이틀 전인가 나 내일 태국 갔다 올게 <laughs> 이랬던 것 같아. 되게 급박하게 저도 말했어요. 왜냐면 예전부터 아빠가 절대 안 된다 그랬거든요. 음. 아일린, 아일린 안녕. 아일린 어서와. Hello. 원래는 그래갖고 너무 무서워서 공항 가서 말할까 이랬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서 엄마가 그냥 하루 전에 말하라 그래가지고 말했어요. <laughs> 우리 러브러브님 초코 선물도 고맙습니다. 야메테 기모찌 이크이크 Thank you 고맙습니다. 모르 껐어. 다 1시까지 다 먹도록 거의 다 먹었어요. 1시면 다 먹을 것 같아요. 공부하기 힘들다.
승희 어서와. 이거 편의점에 파는 탕수육이에요. 사유현야님 안녕하세요. 사유현야님 반갑습니다. 이거 편의점 3,000원짜리 탄입 탕수육이요. 다 먹어가요. 맛은 그냥 그런데 그냥 배고프거나 아니면 탕수육을 느끼고 싶은데 좀 탕수육 저같이 혼자서 있어서 뭔가 탕수육을 시키기가 애매한 이런 사람들이 먹기 좋네요. 저렴하게 탕수육의 느낌을. 주로 오빠 초코 구정 고맙습니다. 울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로 오빠 초코 선물 thank you. やめて気持ち 이크 이크 thank you. 고맙습니다. 응. 찹설탕수육은 식으면 맛이 없어요? 입술이 예뻐요? 샹부치님 안녕하세요. 다 먹었다. 배부르다 이거. 이거 밥이랑 먹었으면 진짜 배부를 뻔했어요. 지금도 배불러.